예, 이거 벤츠 221 S350 차량입니다. S350 차량인데 미션이 문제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50km 이상 안 나간다고 그래서 지금 들어온 차량입니다. 예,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요. 예, 그 테스트하면서 에어컨 필터 먼저 바꾸고 나서 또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이게 토큰브로 low clutch control unit M80, 예, 이게 떴네요. 지금 아마 VGS가 지금 나간 것 같습니다. 예, 미션 컴퓨터가요. 예, 지금 이거 빼낸 에어컨 필터예요. 이거는 새 거고요. 예, 미세먼지까지 잡아주는 필터로 행스트 걸로, 예, 이걸로 장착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이게 시속 40km 이상 안 나간다고 그래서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. 오우, 쿵쿵 치는데 지금, 어우, 한번 시운전 해보고 뭐가 문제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마 쿵쿵 치면서 또 안 나간다는 거 보니까, 그리고 또 22만 킬로 정도 운행했고 보면 아마 미션이 문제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안 나가네요. 진짜 RPM만 올라가고, RPM만 계속 올라가고 50km 이상 안 나가요. 예.